관리하고 내부 심사 두 가지로만 크게 큰 틀을 가져갔습니다. 일단 경영자의 의지, 어떤 그런 부분을 따라서 경영관리와 그리고 고객 지향과 어떤 그 지원에 대한 또는 조직 상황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들을 심사를 객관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잡아봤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고객 요구사항, 니즈에 필요한 부분들에 그게 개발과 양산 관리로 나눈다면 처음 먼저 수주를 받는 영업 관리와 수주 받은 거에 대한 제품을 개발하는 개발 업무, 그렇게 두 가지의 프로세스만 나누고, 그리고 생산 관리, 고객 만족, 그리고 품질 보증 관리, 개선 업무, 이렇게 해서 양산의 최소한 관리돼야 될 부분만 그렇게 선정을 좀 해봤습니다. 그리고 그 나머지는 지원을 좀 빼봤는데요. 생산 활동을 지원하는 구매 관리, 그리고 설비 관리, 그리고 검사 업무, 그리고 교육 훈련, 이러한 부분들을 양산 관리하는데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렇게 프로세스를 구성을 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질문 받으시겠답니다.
질문하실 사항 있으면 질문 주십시오.
예. 저희 명화 직원들도 질문하셔도 됩니다. 예. <laughs> 부담돼요. 하지 않는 걸로 하시죠.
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다 지금 보시면은요, 유사해요. 큰 틀에서는 사실 자동차 부품사는 OEM이기 때문에 하는 행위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회사마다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. 저기서 세분화된 거를 꺼내서 세분화된 거를 우리는 뭐 프로세스라고 부를 수도 있고, 아니면 여러 개 묶어서 프로세스라고 할 수도 있고, 그렇습니다.